너쉬영 뉴스 첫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앞으로 수업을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한 간략한 안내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용으로 시작합니다. 제가 방금 한 이 표시는 제가 지금부터 하고자 하는 말은 제 말이 아니고 인용하는 것입니다 라는 표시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 점잖은 자리에서 이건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는 그 손가락 표시 대신에 인용을 시작하기 전에 quote라는 말을 써줍니다. 그리고 인용이 끝나면 unquote라고 그렇게 말을 해줘요. 저는 이걸로 할게요. 평균적으로 기사의 헤드라인을 읽는 사람 수는 기사 본문을 읽는 수의 5배이다. 기사 하나를 작성하는데 1달러의 비용이 소요되었다면 그중 80%는 헤드라인에 쓰인 거다. 현대 광고계의 거물이자 광고의 아버지로 불리는 영국의 데이비드 오길비라는 사람이 한 말입니다. 이런 이유로 갈수록 헤드라인은 진화의 진화를 거듭해오고 있어요. 음식 졸이는 것처럼 완전 의미만으로 압축되는 거죠. 영어로는 이걸 boil down, boil 끓인다는 거잖아요. 즉 끓여서 양을 다운 시킨다는 거예요. 그래서 에센스만 있는 말 뭉치가 되는 거죠. 바로 이게 바로 헤드라인이에요. 그래서 이 헤드라인을 읽어보는 것만으로도 많은 정보는 물론이고 영어의 감을 잡는데 무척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무척 많은 도움을. 그래서 너쉬영 뉴스는 일단 외신 뉴스 웹사이트에서 다 할 수는 없고요. 특정 섹션을 하나 정해서 거기에 있는 헤드라인을 쭉 훑어보는 것으로 시작할까 합니다. 이 훑어보는 행위를 영어에서는 두 개의 단어를 써서 나타냅니다. skimming과 scanning. 이게 두 개예요. Skim은 국물 위에 그 기름기를 이렇게 쫙 걷어내는 거, 그거. 그리고 그 여러분 납작한 돌을 수면으로 착 이렇게 던져서 하는 그 물수제비 뜨는 거, 이렇게 통통통 날아가잖아요. 뜨면서 그것을 skim이라고 해요. 스캔은 여러분 주로 스캐너라는 기계와 연결지어서 이해하고 계시죠? 이 스캔은 통상 우리가 대충 훑어보다라는 뜻으로 많이들 사용하고 계신데요. 실제로 영어에서는 어떤 특정한 것을 찾기 위해서 유심히 살피는, 그리고 의학적으로는 엑스레이나 초음파를 이용한 정밀 검사를 뜻합니다. 하지만 reading에서, 독해에서 skimming과 scanning은 조금 다르게 쓰입니다. 둘 다 글 전체를 일독, 속독이라는 말이 좀 더 정확할 수도 있을 수 있겠네요. 아무튼 글 전체를 빠르게 통독하는 걸 말해요. 그런데 여기서 둘의 목적이 다릅니다. Skimming은 글의 개요를 알기 위한 것이고 scanning은 특정 정보를 찾는 것을 목표로 하는 읽기예요. 조금 감이 오시죠? 근데 뭔가 좀 <laughs> 2% 부족한 것 같지 않으신가요? 그래서 제가 비유를 하나 말씀드릴게요.
A와 B가 두 사람이 한강공원에 갔어요. 공원에 도착해서 두 사람 다 공원을 한번 이렇게 쭉 둘러봤어요. 예, 그런데 A는 공부하다가 머리를 식히려고 갔어요. B는 거기서 친구를 만나기로 했어요. 자, 두 사람이 공원 전체를 쭉 이렇게 훑어보는 행위는 같아요. 하지만 목적이 다르죠. A는 그냥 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 이런저런 정보를 다 이렇게 받아들이는 거죠. 날씨가 좋다, 뭐 사람들이 엄청 많네. 대부분 가족이나 친구들하고 왔구나, 뭐 등등등. 하지만 B는 A가 받아들이는 그런 일반적인 정보에는 관심이 없겠죠. 친구를 찾아야 하니까요. 그래서 친구를 찾기 위해서 쭉 이렇게 훑어보는 거예요. A는 skimming을 한 거고 B는 scanning을 한 거예요. 너쉬영 뉴스는 이 skimming과 scanning을 활용해서 뉴스 헤드라인을 쭉 이렇게 둘러보는 그런 활동으로 시작할 거예요. 참고로 업계에서 헤드라인을 가장 섹시하게 뽑기로 유명한 뉴스 플랫폼은 영국의 BBC예요. 그런데 이 헤드라인은 일반적인 영어 작문하고 조금 다른 룰이 적용되어서 작성됩니다. 이걸 아셔야 무슨 말인지 정확하게 이해할 수가 있어요. 그중 꼭 반드시 아셔야 하는 거는 바로 동사의 형태예요. 첫 번째로 헤드라인을 쓸 때는 과거에 일어난 일에는 단순한 현재형 동사를 사용합니다. 뉴스는 말 그대로 new, 새로운 것들이 모인 것. 그래서 뉴스잖아요. 과거형 동사를 쓰면 일단 이미 일어난 일이잖아요. 그래서 싱싱한 느낌이 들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새로운 느낌이, 안, new한 느낌이 안 드는 거죠. 그리고 미래는 to 부정사를 사용해요. 조동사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세 번째로는 완료형일 경우에 조동사가 생략돼요. have 동사가. 그리고 과거 분사만 써줘요. 동사의 과거 분사만. 그 헤드라인에 여러분 보면 그 과거형 동사들이 보일 거예요. 하지만 이것들은 동사의 과거형이 아니고 동사 과거형과 같은 스펠링을 쓰는 과거 분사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 많은 동사들이 과거형하고 과거 분사가 같은 경우가 많잖아요. 그리고 수동태일 경우에는 be동사가 생략돼요. 그러고 과거 분사만 써줍니다. 그리고 관사들, 정관사 the, 그리고 부정관사 a, an 이런 것들 다 생략이 돼요. 그리고 접속사, 뭐 and, but 이런 것들이 생략이 되고 문장 부호, colon, semicolon, dash 이런 것들로 대체가 됩니다. 자, 그럼 방금 말한 그 룰들이 어떻게 적용되었는지 그냥 잠깐 맛보기로만 한번 뉴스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The Korea Times 이렇게 그 신문 잡지 이름들 앞에는 반드시 the를 써줍니다. 이건 뭐 사이드입니다. 자, 먼저 맨 메인 뉴스로 본 거 어떤 게 헤드라인 한번 볼까요? North Korea fires three more short-range ballistic missiles toward East Sea. 그랬죠? North Korea, 주어, 동사 fires, 현재형을 썼죠. 이미 발사했어요. 근데 현재형을 써서 이렇게 한 거예요. 그 다음에 gaffes over Itaewon tragedy. 여기까지가 주어예요. Gaffe는 그 mistake하고 같은 말이에요. 그런데 실수는 실수인데 공식 석상에서 한 실수를 gaffe라고 하는데 여기 복수형을 쓴 거 보니까 한 번 실수가 아니고 여러 번 하신 것 같아요. 이분이. 아, 뭐에 관련된 실수인가요? Over Itaewon tragedy. 이태원 참사에 관련한 그런 실수들이 anger, 현재형 동사를 썼죠. 이때 anger는 동사로 쓰인 거예요. 화를 불러일으켰어요. 누구의? Public. 여기에서 the가 또 빠졌죠. Public에, 대중의 이런 말이죠. 뭐, 그 다음에 여기 볼까요? Envoys invited to share condolences for Itaewon tragedy victims. Envoys, 여기가 주어죠. 뭐 사절단, 그런 특사 이런 사람들이 invited, 초대했다가 아니에요. 초대되었다는 수동태예요. 그래서 이게 복수기 때문에 이걸 뭐 단순 과거 수동태로 했다면 were invited 뭐 그런 말이 되겠죠. Envoys were invited 또는 과거 완료형으로 하면은 envoys had been invited. 그래서 조동사와 비동사가 생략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특사들이 invited 되었다. 뭐 하기 위해서? To share 하기 위해서, 공유하고 서로 나누기 위해서 뭘? Condolences. 애도를 누구를 위해서? 이태원 참사 희생자들을 위한 애도, 뭐 이런 식이에요. 자, 뭐 제가 아까 간략하게 말씀드렸던 그런 룰들이 다 나오진 않았지만 앞으로 나올 거예요. 이런 식으로 너쉬영 뉴스는 진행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또 봐요.